역사 속 오늘, 기억에 남는 순간들 탐험. 여러분, 역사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들 중 하나가 바로 오늘 이루어졌습니다. 우리는 과거의 놀라운 순간들을 함께 탐험할 거예요. 첫 번째로 1836년 3월 2일 텍사스는 멕시코로부터 독립을 선언했습니다. 이는 텍사스 공화국의 시작을 알리는 역사적인 날이었죠. 매년 이날은 텍사스 독립기념일로 기념되며 우리에게 자유와 독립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. 그 의미는 깊고 강력합니다. 다음으로 1962년 오늘 존 글렌은 프렌드십 7분 우주선을 타고 우주에서 지구로 무사히 귀환한 최초의 미국인이 되었습니다. 다음으로 1962년 오늘 존 글렌은 프렌드십 7분 우주선을 타고 우주에서 지구로 무사히 귀환한 최초의 미국인이 되었습니다. 그의 성공적인 귀환은 우주 탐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고 냉전 시대에 미국의 우주 기술을 전 세계에 과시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늘은 미국의 유명한 어린이 책작가 드 수스, 본명 테오도어 가이젤의 생일이기도 합니다. 그의 창의적이고 재미있는 이야기들은 수많은 어린이들에게 읽히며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우는 데 기여했습니다.